자, 여러분 주제 24, 이번에는 기둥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겉넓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둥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면적들의 넓이를 말하는 거죠. 2차원이죠. 2차원. 그 다음에 부피라고 하는 것은 3차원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겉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만 하면은 2차원이 되는 거고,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까지 들어가야 이제 부피 3차원이 나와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각기둥, 좀 편안한 각기둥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각기둥의 겉넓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이건 아마 초등학교도 여러분들 배웠을 건데, 자, 먼저 여기 보면 이거 밑면이 삼각형이니까 삼각기둥이다. 그죠? 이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겉넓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뭐와 뭐를 계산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이 옆면, 자, 이 옆면의 넓이에다가 뭐와 뭐를, 이 밑면의 넓이를 뭐 하면 되겠어요? 이 밑면의 넓이를 더 계산해서 다 더해주면 그게 겉넓이겠죠. 그래서 전개도만 잘 그리면 각기둥이든 뭐든 겉넓이는 구하는 것은 사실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사각기둥 한번 계산해 보자고 하면, 사각기둥 쫙 펼쳐보면 이렇게 전개도가 나오는데, 이 가운데 있는 요 부분을 먼저 계산을 해보면은, 자, 이 가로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뭐예요? 이 밑면의 이 둘레가 가로의 길이를 형성한다. 맞습니까? 그래서 3, 2, 3, 2가 3, 2, 3, 2 이렇게 해서 이 가로의 길이가 얼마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냐면 10cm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높이는 바로 이 기둥의 높이가 그대로 바로 옆면의 세로의 길이를 형성하겠네요. 그래서 넓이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10 곱하기 4 해서 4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게 옆면이죠. 그죠? 옆면, 옆넓이라고 할게요. 옆넓이. 그 다음에 밑넓이는요. 자, 밑넓이는 우리가 요 밑면, 그죠? 이 밑면. 이거 생각할 수 있죠. 밑면은 여기가 얼마겠어요? 얘가 3이고 2겠죠. 그죠? 자, 그래서 3 곱하기 2. 근데 이런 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잖아. 그럼 그 결과물에다가 두 번 곱하면 되겠죠. 3 곱하기 2 한 다음에 이것을 몇 번 곱한다? 두 번 곱하면은 얼마가 되냐면 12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밑넓이가 되겠다. 그죠?
이거 두 개를 다 더하면 얘가 겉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다 계산하면 어렵지 않게 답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둥의 겉넓이를 계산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관련된 개념 문제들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풀어보면 될 것 같고, 자, 이번에는 각기둥이 아니고 원기둥의 겉넓이를 계산해 보도록 하자. 자, 원기둥의 겉넓이도 공식을 외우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이런 공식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전개도를 펼쳐봐요. 그러면 옆면이 이렇게 그 두루마리 휴지가 풀리듯이 여러분들 요렇게 옆면이 두루마리 휴지가 펼쳐지고, 아니면 이렇게 우리가 뭐 그 뭐죠? 캔 뭐 위아래를 깐다고 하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두 밑면이 이렇게 펼쳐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랬을 때 먼저 이 옆면, 옆넓이는 결국에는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자, 근데 이 가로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가로의 길이는 뭐의 길이와 같은 거냐면 바로 이 원의 이 밑면의 둘레, 이 밑면의 둘레와 뭐 한 거예요? 같은 거죠. 그래서 밑면의 반지름이 얼마니까? 반지름이 4잖아요. 4, 그죠? 밑면의 반지름이 이게 4잖아요. 그러면 4, 2, 8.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돼요? 8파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높이는 역시 이것이 바로 이 옆면의 세로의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7. 그죠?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8파이 곱하기 7 해서 8, 7은 56파이 이렇게 해서 옆넓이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밑면은요. 밑면은 그냥 우리가 원의 넓이 공식 쓰면 되잖아요. 반지름이 지금 4이니까. 자, 이 밑넓이는 반지름이 4니까 4, 2, 8파이, 그죠? 4, 8파이. 근데 이런 게 지금 몇 개 있어? 위아래 밑면이 두 개 있잖아요. 그럼 곱하기 2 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얼마가 돼? 16파이. 자, 이거 다 더하니까 따라서 겉넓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72파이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어? 왜 틀렸지? 56, 16. 겉넓이는 이게 잘못했네요. 4, 4, 16이죠. 여기 계산 잘못했어요. 자, 반지름이 4니까 여기가 얼마예요? 16이죠. 4, 4, 16 곱하기 2니까 얼마가 되겠어? 32. 그죠? 32. 32파이고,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겠어요? 88 88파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원리가 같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미 원의 넓이, 원의 둘레 공식 다 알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원의 넓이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의 넓이, 그 다음에 원의 둘레, 이 두 공식을 우리가 이미 배웠잖아요. 그죠? 그것만 하면 원기둥의 겉넓이는 해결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기둥의 부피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